성경은 우리가 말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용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와 있죠? 온순한 말, 온순한 혀를 가지라. 유명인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요, 안타까운 죽음, 즉 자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오늘 본문에 기록된 패역한 혀 때문입니다. 패역한 혀. 왜? 말에는 권세가 있기 때문에. 물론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이 패역한 혀, 이 패역한 혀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운 죽음을 선택한다는 것이죠. 교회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? 세상에서 패역한 말을 듣고 정신적으로 지친 이들이 교회에 왔을 때 이들에게 온순한 말을 전해주는 거 아닐까요? 적어도 이세벨의 혓바닥은 되지 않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? 아무리 대단한 믿음의 경험을 가졌다 할지라도요, 증오와 악의에 가득 찬 영의 지배를 받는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에요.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예수의 성품을 지녔다는 거예요. 그 예수님의 지니셨던 성품이 무엇이죠? 비둘기와 같고 양과 같은 성품이에요. 양순함. 우리가 이 성품을 지닐 때 비로소 우리의 혀는 온순한 혀, 이 혀가 될 것입니다. 생명나무와 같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. 안타깝게도 한국이요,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이 자살률 혹시 몇 위인지 아십니까? 일 위래요. 일 위래요. 자살자의 팔십 퍼센트는 이 정신질환에 걸린 적이 있었고 오십 퍼센트는요, 우울증과 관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예수의 성품을 가지고 온순한 혀로 이들을 돕는 거예요. 우울증의 원인이 영적인 것인지 육적인 것인지 사탄에게 패배한 것인지 아닌 것인지 상관이 있느냐 없느냐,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따지는 동안에 그 안에 누군가는 살고 싶지 않을 만큼 침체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
세로토닌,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있다고 합니다. 이 세로토닌이 낮아지면 의욕이 상실된대요. 세로토닌 수치가 높아지면 의욕이 넘쳐난대요. 자, 이 원리를 이해하셨죠? 자, 그렇다면 우울증은요? 우울증 환자들은 이 세로토닌 수치가 현저히 낮다는 거예요. 미국의 저명한 신경과학자 앤드류 뉴버그, 이 뉴버그, 종교적 체험을 하는 동안 사람들이요, 종교적 체험을 하는 동안에 우리의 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 육 년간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. 이 앤드류 뉴버그가. 이 뉴버그가요, 최첨단 영상 기술을 사용해서 우리가 기도하거나 또 말씀 묵상에 몰두한 사람들의 이 뇌 상태를 촬영을 했는데 분석 결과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고 합니다. 기도나 말씀 묵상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, 기도나 말씀 묵상의 절정에 이르렀을 때 비정상적인 뇌 활동이 감지가 되었는데요. 우울증 회복에 가장 많은 영향을 주는 이 세로토닌 호르몬과 옥시토신 호르몬이 엄청나게 활성화되는 것을 볼 수 있었다고 해요. 제가 이 맛에 설교를 준비하는 것 같아요. 아, 제가 막 박수를 쳤어요. 어떻게 이 호르몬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을 안 믿을 수가 있지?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요, 이 옥시토신 호르몬은, 이 옥시토신 호르몬의 별명이 있어요. 뭐냐면 사랑의 호르몬이래요. 와, 제가 진짜 계속 박수 쳤다니까요. 이 옥시토신 호르몬은 사랑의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데 누군가와 친밀한 관계 속에서 서로 인정과 사랑을 주고받을 때 활성화되는 호르몬이라고 합니다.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그토록 강조한 사랑. 예? 어, 어, 소름. 사랑. 사랑. 우리가 기도와 말씀을 붙들 때 이 사랑의 호르몬이 왕성하게요 분비된다는 거예요.
다시금 사명을 붙들 수 있는 의욕의 호르몬 세로토닌이 왕성하게 분비된다는 겁니다. 엘리야는요, 하나님을 만나고 현저히 수치가 떨어진 세로토닌 호르몬과 옥시토신 호르몬이요, 다 회복했다는 거예요. 이 호르몬을 창조하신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쳐볼까요? 아, 저는 감사. 네, 저만 시기 억울하잖아요. 너무 놀랍지 않아요? 이래도 하나님을 안 믿는다고요? 하, 말씀을 맺겠습니다. 하, 우리 주변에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아프신 분들 많죠. 가족 중에도 있습니다. 우리 동역자분들 중에도 있습니다. 직장에도 있습니다. 우리가요, 이분들의 암세포를 죽일 수는 없어요. 그런 능력 없습니다. 또 부러진 뼈를 갖다 붙이는 능력 없습니다. 그러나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줄 수는 있습니다. 옥시토신 수치를 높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. 무엇으로요? 온순한 혀의 기도로, 온순한 혀의 말씀으로 이들을 도울 수 있다는 거예요. 구체적으로 어떻게? 위로하고 격려하고 이 온순한 혀의 말씀으로 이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겁니다. 어쩌면 오늘 건네는 여러분들의 온순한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최악의 선택을 방지할지도 모릅니다. 오늘 본문 말씀이죠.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다. 여러분의 혀가 온순한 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그래서 많은 생명나무를 일궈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